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 이야기.
브이알 게임인 엔터 더 게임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브이알 헬멧을 착용 후 판타지 세계에 들어가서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다. 공부밖에 모르는 나와 달리 유일한 친구인 예은이는 여러 가지 취미를 가지고 있었다. 그중 게임을 가장 좋아했는데 예은이가 어느 날 브이알 헬멧을 나에게 선물해줬다.
선물해줬는데 안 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나는 호기심에 게임에 접속했다. 신기했다. 진짜 판타지 세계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 나는 튜토리얼을 끝내고 몬스터 사냥을 시작했다. 처음엔 귀여운 슬라임을 잡아보았다.
생각보다 훨씬 재밌는데?
이번엔 더 위험한 지역으로 이동하기로 해보자. 고블린을 만났다. 성난 모습으로 나를 공격했지만 나의 검을 이길 수는 없었다. 너무 재밌어서 잠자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까지 아껴가며 게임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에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다. 게임을 종료하고 밥을 먹으려 식탁에 앉았는데 오크 두 마리가 식탁에 앉아있는 것이다.
입맛이 없니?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고개를 세차게 돌리자 아빠와 엄마가 눈에 들어왔다.
아니에요, 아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에 가도 마찬가지였다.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용기 내 말을 걸어 이제 나도 게임한다고 같이 놀자고 말하고 있었는데 눈을 감았다 뜨니깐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몬스터로 변해 있었다. 나는 너무 놀라서 교실을 뛰쳐나갔다. 왜 현실이 게임 속처럼 변하는지 알 수 없었고 여기가 현실인지 게임 속인지 분간이 안 됐다. 그때 갑자기 나의 눈앞에 몬스터가 나타나 울부짖더니 나를 죽이려 달려들었다. 나는 살기 위해 바닥에 놓여있던 검을 들었다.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해석.
주인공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범생이었지만 친구와의 교우 관계는 서툰 학생이었다. 주인공의 유일한 친구였던 예은이는 그런 주인공을 안타까워하며 다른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도록 브이알 헬멧을 선물했다. 그리고 주인공은 평소에 하지 않던 게임을 너무 몰입해서 하다 보니 현실과 게임을 혼동하는 증상이 생겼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 심각성을 알지 못했다. 예은이는 주인공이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다 다급하게 밖으로 뛰쳐나가자 걱정되어 큰 소리로 주인공의 이름을 부르며 따라 나섰고 이걸 본 주인공은 몬스터라 착각해 바닥에 있던 쇠막대기를 들어 예은이를 공격한 것이다.